중급 과정에서는 교과서 또는 전공서적 과정입니다. 중급에 들어가면은 의무적으로 매일 이렇게 책을 한 권씩을 읽어야 됩니다. 이렇게. 예, 읽는 걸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독서록을 써야 됩니다. 예, 그렇게 인정을 받습니다. 그리고 또 이 독서록을 1년에 365권 이상 읽게 되면은, 예, 제가 상금으로 100만 원을 지불하고 있어요. 100만 원요. 예, 여기 보면은 이게 우리 학생들이 이걸 이제 매일매일 다 쓰고, 예, 이 독서록을 이렇게 기록한 거예요. 예. 그러면, 이건 하나 얘기했지만 10년을 이렇게 했다 그러면 1000만 원을 받아가겠죠. 예. 예, 이렇게 해서 지금 도전하고 쓰는 사람들이 지금 많이 늘고 있습니다. 1년에 365권 또는 예, 3, 4개월 만에 또 365권을 읽는 분들이 계셔요. 역시 100만 원을 지불합니다. 예. 그리고 예, 영단어 암기하는 예, 5가지 원칙이 있는데 그 방법으로 이렇게 암기를 하게 되고, 카드에서 이 A카드가 있고 이제 B카드가 있습니다. B카드는 좀 더 어렵습니다. A카드는 단어 쓰고 그 다음 단어만 쓰고 나서 그 다음에 예, 이 뜻을 쓰면 되는데, B카드는 단어를 쓰고 예, 뜻을 쓰고 그 다음에 단어를 가리고 뜻을 보고 다시 또 단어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한 단계 좀 위라고 봐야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한자, 예, 부수부터 여기 오면 부수 214개부터 한자를 배우게 됩니다. 한자를 암기하는 6가지 원칙에 의해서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교과서 이 전공서적을 암기하는 예, 7가지 753 원칙으로서 이렇게 암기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고, 예, 이렇게 사인을 이렇게 해주는 걸로, 예, 학생들은 사인을 이렇게 받아와야 됩니다. 부모님한테요. 예, 이렇게 해서 중급 과정이 끝나게 되는데, 예, 요 과정은 약 2, 3일 정도면은 예, 이것을 마스터할 수가 있습니다.